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또 만났어요. 손님들한테 이렇게 예쁜 거 가지고 나왔으니까 한번 좀 동참해 주세요. 아시겠죠? 예, 요거 제가 입은 것도 좀 구경 좀 하셨으면 해요. 요거, 요거 면입니다. 면 소재로다가 근데 사이즈가 크지가 않아. 요거 한 칠칠 반에서 제가 지금 팔팔을 입는데 딱까지는 되는데 저는 여기 앞선 여기를 사이즈를 적게 입어가지고 좀 적은 사람 사이즈로 속하는 거예요. 이렇게 입으시면 이쁘기는 한데요. 손님들 요거 입으시면은 두고두고 내기 하실 것 같아요. 가격 좀 싸게 드려요. 제가 요거 색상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핑크, 핑크도 아주 예쁜 핑크예요. 또 자, 화이트, 노랑, 요렇게 해서 세 가지, 네 가지인데요. 색깔이 어떤 걸 빼놓을 수가 없어. 두 가지씩 다 해가지고 가셔야 돼. 이게 너무 좋고 시원하고요. 좀 얌전한 게 조촐하죠? 입고 나가면 이쁘실 것 같아. 뒤 좀 보세요. 너무 괜찮으신데 싸게 드릴까요? 요거 그냥 있잖아요, 손님. 저희 이만 오천 원씩 세일 드릴게요. 신상 나오자마자 요거 면에다가 요렇게 조롱조롱 술을 놔가지고 아주 괜찮습니다. 네, 외출복도 되시고요. 홈웨어로 시원하게 입으셔도 이쁘, 예쁘고, 목선을 우리가 여기 사실은 목이 좀 나이가 먹으니까 조금 지저분해지잖아요. 근데 여기를 가리우니까 되게 좀 외출복이 좀 가능하고요. 요 브이네크로 여기를 파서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너무 괜찮으신 거예요. 요런 거는 손님 있죠? 사이즈가 아주 크지가 않다는 게 한 가지 흠인 거예요. 요렇게. 요거는 그러니까 손님 내가 얘기하죠. 칠칠 반 정도까지 입으시면 아주 훌륭하다고 얘기를 해요. 제가 팔팔인데 여기는 좀 적다고 말씀드렸고요. 기장은 조금 기장감은 이렇게 엉덩이를 가리우니까 편안하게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이쁘잖아요. 요런 거 손님 있죠? 이만 오천 원 싸게 드리니까 하나씩 가져가세요. 요거 원단 좀 보세요, 손님. 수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아주 조롱조롱 수를 놔가지고 빵, 빵 이렇게 구멍을 뚫었기 때문에 조금 특수 기계로 한 거예요. 이게 수면입니다. 면입니다. 요거 빨아서 그냥 막 입으세요.
음, 뒤도 뒤.
너무 이뻐요. 색상이 진짜 이쁘고요. 요렇게 네 가지가 아주 근사해요. 네, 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보여드리니까 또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오늘 요것도 신상 나온 거예요. 요거 망사로다가 해서 목에다가 이렇게 모자를 에리 대용으로 다른 거죠. 우리가 모자에 쓸 일은 있겠습니까? 근데 요게 이렇게 하나 달리면은 굉장히 영한 느낌이에요. 굉장히 예뻐요. 또 입으면. 요거 품도 있죠? 널널하게 아주 큼직하니 좋습니다. 예, 어떠세요, 손님? 요 그린도 이쁘죠? 요 깜정에다 이렇게 입으시면은 볼 것도 없이 이쁘고요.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화사하면서 이뻐요. 요런 거. 요것도 보시면 너무 이쁘고요. 자, 여기 있습니다. 빨간 것도 이뻐요. 색깔이 핑크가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 네, 요거. 검정 색깔 보세요. 조금 살집 있는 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검정은 빼놓을 수가 없어요. 가볍게 시원하게 아주 멋지게 요렇게 해서 화이트도 있고요. 음, 요렇게 입으면 이쁘지.
한번 입어볼까요?
이거는 내가 입으면 정말 이쁘거든. 그린색을 한번 입어볼까? 요 초록 어때?
핑크, 핑크도 좋고.
핑크?
네.
오케이, 좋아요. 입어봐 드릴게요, 고객님. 네, 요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제가 입었습니다. 고객님들 요거 보셔요. 사이즈가 저한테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구구까지 맞으신다는 말씀이세요. 아시겠죠? 요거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빨강이 아니고 핑크래도 요거는 조금 좀 뭐라 그럴까, 다홍 색깔? 예? 아주 이쁜데요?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시원도 해요. 원단이 들러붙질 않으니까 아주 괜찮으시죠? 요걸로 손님 색깔이 이렇게 흰 것도 이뻐요. 흰 것도 이렇게 해서 그냥 부담 없이 하나씩 입으시면 돼요. 정말 괜찮습니다. 예, 가격 좀 알려드릴까요? 제가 이것도 있죠? 저희가 이번에는 모든 것을 지금 가격을 많이 좀 인하했어요. 왜냐하면 손님들한테 좀 싸게 드리면 하나 사실 거 두 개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걸로 제가 좀 아주 그냥 목숨을 걸었습니다. 한마디로 만 팔천 원씩만 주십시오. 인견 요거 요거 섞인 거 너무 좋아요. 막 빨아서 입으세요. 대신 요거는 기장도 많이 길지 않고요. 요렇게 해서 힙선만 커버하는 거예요. 진짜 이쁘셔요, 손님. 이런 거 지금 만 팔천 원씩 드리면요, 진짜 누구 돈 받을지 모르는 거예요. 괜찮아요. 가져가세요. 너무 이쁩니다. 네 가지 색깔 지금 이제 캡처 하셨죠? 또 요렇게 오늘은요 여름 점퍼예요. 요게 오도시 바닥이라고 예전에는 우리 요걸로다가 정말 이게 비쌌던 한복지 원단들 같은 건데 이제 양장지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굉장히 여성스럽고요. 요게 보기도 이렇지만 아주 입으면은 독특하니 이뻐요. 예, 요렇게 해서 입으시면 너무 이쁘지 않을까요? 실용적이기도 합니다. 요거 이런 것들은 손님 있죠? 진짜 두 가지 다 사셔도 좋아요. 친구 엄마 하나 주시고 같이 사이좋게 입고서 어야 가세요. 너무 괜찮으니까. 이것도 가격을 제가 진짜 싸게 드릴 거고요.
사이즈.
사이즈가 요거는 제가 지금 사이즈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휴, 사이즈 제법입니다. 오엑스라고 나왔는데 사이즈가 글쎄 몇 가지 입으실까요? 아, 크지 않다. 안 돼. 칠칠, 칠칠 더 이상은 안 되셔요. 이거는 사이즈가 생각하고 달라요. 이게 신축이 없기 때문에 칠칠육육 그런 분들이 입으시면은 아니 이뻐요 아주.
잘 입고 보여줘.
이건 입으나 우리 집에 좀 큰 분들이 많이 계신 집이라 사이즈가 이게 좀 아담한 사이즈라는 것을 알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너무 이뻐요. 네. 싸게 드릴게요. 요것도 손님 있죠? 가져가시면 바닥이 이렇게 이중으로 짜짐이 짜임새가 보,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좀 독특하고요.
이렇게 빛이 응.
고급지게 나왔습니다.
제 보라색 체크는 뭐래?
네. 요거
지금 찍고 있어.
응?
이, 이, 인터넷 유튜브 찍는 거.
아, 파는 건 아니야?
뭐야? 아니 아니 일로 와보세요.
보라색 체크.
저거 얘기하는 거야?
어,
육만 오천 원.
<laughs> 엄청 비싸구만요.
비싸게 생겼. 요거 요 지금 내가 요 잠바는 가격을 알려드렸잖아요. 만 구천 원씩 드리겠노라고 했어요. 제가 싸게 드리니까 손님들 있죠? 준비하세요. 뭐 색깔 너무 시원하고 이뻐요. 여름에 외출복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요렇게 호피 한번 보여드릴게요. 호피는 옷이 있죠. 여기를 갖다가 요렇게 시폰으로, 시폰, 네, 너무 시원하게 보이죠? 비침감도 많지 않아요. 몸은 원단을 조금 도톰한 걸로 했기 때문에 실용적이고요. 여기는 시폰으로 예쁘게 했고요. 근데 사이즈가 크지가 않아요.
가라.
예, 이렇게 원단이나 이런 거는 뭐 마, 아, 말 아시는 원단이에요. 이게 호피가라 멋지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가라. 갈아줘. 응. 호피무늬라 잘 안 보여요. <laughs>
음, 그래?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자, 이렇게 가격이 좀 나가도 이런 거는요, 눈 감고 사셔도 돼요. 싸니까. 내가 지금 오늘은요 가격을 최저로 지금 많이 맞춰드리고 있거든요. 요 브라우스 이렇게 이중 소매로 해갖고 이렇게 나오는 거는 사실 삼만 원 돈 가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거 필요하시면 제가 이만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요렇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거는 그냥 싸게 고객님들한테 서비스 차원으로 그냥 드리는 거니까 그냥 싼 맛에 하나씩 가져가세요. 그러고 이제 예쁜 거 설명할게요. 손님들 요거 있잖아요. 원단이요. 안 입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요거는 치수가 요것도 팔팔 입으시면 넉넉하죠. 요거는 구구까지는 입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타이트해요. 요거 팔팔까지 입으시면은 최고예요. 아주 이뻐요. 색깔이 요렇게 이쁜 거 보셨어요? 요 나염이 진짜 뭔가 특이하고도 아니 괜찮아요. 이거 안나수이가라 비슷하면서도 뭔가 진짜 좀 있죠. 확실하게 보여질게요. 너무 이쁘거든요. 여기가 또 앞트임이 반트임이라 손님들이 입고 벗기도 편리하시고 밑에가 벌어질 염려 없으시고요. 요거 색깔 좀 보세요. 자, 요거 핑크도 진짜 끝내줘요. 색깔 은은한 거 원하시는 분 계십니까? 요것도 이쁘잖아요. 예, 요런 거는 색깔을 손님들 캡처 해 주셔야만이 사시기 수월하십니다. 요것 보세요. 요것도 그린도 이쁘게 나왔네요. 세련돼 보이죠? 요것도. 자, 요렇게 사이즈는 육십육짜리 뭐 키가 훤칠한 언니가 입으면 정말 볼 것도 없이 이쁘고요. 칠칠팔팔까지 사이즈는 그렇게 찾으시면 되고요. 용도는 진짜 한여름에 시원하게 나들이복도 되고 우리 놀러 갈 때 입으셔도 좋아요.
입어보실래요? 입어봐.
아니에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해서 선전할게요. 너무 이쁘거든요. 조촐한 건 흑백도 이쁘죠? 요거 세련돼 보입니다. 이런 건 원단 첫째는 부담이 없어요. 손님들 너무 괜찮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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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잖아요. 그죠? 이런 거는 입고 가시면은 다들 편안하게 외출복이 되시기도 하고 세련돼 보인다고 좋아하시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원단을 나염을 진짜 생각보다 시원하게 잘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씩 가져가시면 진짜 예쁘죠.
여기가 안 낄 것 같아, 그죠?
여기는 다 요렇게 약간 좀 도르망 비슷하게 요 진동을 넓게 잡았기 때문에 여름에 땀차도 끼지 않고요. 편안한 거예요. 예, 요렇게 색깔들이 이쁜 색깔을 손님이 하나씩 꼭 준비하시고 나들이도 하시고 홈웨어로 입으셔도 좋고요. 요것도 손님 있죠? 저희가 여기다가 바지는 손님 있죠? 요렇게 그린색 바지를 코디하셔도 정말 이쁘죠. 요거 요렇게 한 세트 입으시면 어떨까요? 진짜 괜찮지 않을까요? 요거 바지 뭔지 아시죠? 저희 그 건빵 바지. 사이즈는요 구구까지 있어요. 네, 구구까지. 손님들이 입어놓으시면은 정말 외출복이 되고 너무 멋진 옷. 두고두고 내기 하실 것 같은데 이거 혹시 키 큰 분 계시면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렸어요. 허리 삼십육까지 입으십니다. 국내산 제작이고요. 원단도 진짜 시원한 거. 속옷 비친감 없고 땀 차지 않고요. 진짜 좋은 거예요. 요것도 삼만 구천 원 세일로 드리고 있고요. 색상이 말이죠. 요것도 색깔이 여러 가지인데요. 베이지와 검정 세 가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검정에다 대보세요. 얼룩무늬 검정. 음, 됐다. 음, 예쁘다.
브라우스 가격을 좀 알려드릴까요? 저희가 삼만 오천 원씩 팔던 겁니다. 이만 오천 원 세일 드릴 거고요. 바지 요거 삼만 구천 원입니다. 예, 육십육부터 생각해서 구구까지 맞춤. 너무 이뻐요. 요거 바지는 진짜 시원한 소재니까 꼭 하나씩 하세요. 색깔대로 하시는 분 많이 계십니다, 지금. 네, 너무 괜찮습니다. 요렇게 싸게 드리는 거 기억하시죠? 요거 내가 얼마에 드린다 그랬어요?
음,
네, 이만 오천 원 드린다고 했습니다. 손님들 요런 거 있을 때 사시는 거예요. 예, 뚱뚱하지만 않으시면 돼요. 구구 입으시는 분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얘기를 드립니다. 요거는 안 되는 건 또 안 된다고 해야지. 혹시 그런 분이 들어오시면 나 못 팔아. 사이즈 때문에. 요거를 하나 보여드릴까요? 제가 여태껏 보여드렸던 망사 조끼들 중에는 그거는 조금 좀 원단을 조금 독특하게 두꺼운 걸로 잡아서 조금 더 좀 봄철에 팔았던 거고요. 요거는, 요건 완전 서머. 예? 아시겠죠? 여름용. 진짜 시원하거든요. 여기다가 요런 것들은 저 기본으로 하나씩 입으세요. 시원해 보여요. 시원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해요. 근데 가격 자체가 이런 거는 저렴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딴 데 가시면 물론 비싸겠지만 우리가 팔 수 있는 가격을 얘기하자면 요거는 있죠, 손님. 만 팔천 원. 예, 십팔짜리입니다. 그 대신 실이 요거는 그냥 이런 저기 풋사가 아니라 요거는 카사리 비슷하게 해갖고 보풀하게 나지 않고요.
시원하고.
시원하게 나온 거예요. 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색상 좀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이렇게 하나같이 진짜 예뻐요, 손님. 자, 요거는 아이 베이지색이네요. 베이지. 아주 예쁜 베이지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예, 팔십팔까지 입으시면 되겠네요. 너무 괜찮으시고요. 그린 색깔.
그린도 기본이잖아요. 그죠? 너무 괜찮으셔요. 자, 요렇게 색상 좀 여러 가지 있는 걸 내가 아주 그냥 최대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예요. 조끼가 요거 입으시면요, 요런 식으로 받치라고 이제 요걸 얘가 내가 지금 모델을 세워본 거예요. 흰색에다 코디하면 이쁘고 검정, 회색 다 괜찮으시고요. 만 팔천 원씩만 주십시오. 외출복 되십니다. 너무 멋쟁이에요. 티바람에 그냥 나가는 것보다는 그렇게 하나씩 걸쳐주시면 정말 이쁘죠. 자, 요거 요거 뭔지 아시죠, 손님? 너무 뭐라 그럴까, 조금 잠바가요, 와이드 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요게 원단이 요게 지금 현재 국내산 제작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네, 요거 이쁘잖아요. 그죠? 너무 괜찮습니다. 요거 우리가 여기서 파는 시세는 칠만 원 넘겨받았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거 그냥 있잖아요, 손님. 육만 오천 원씩 그냥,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거 좀 저기 파악, 파악 좀 해줘 볼래? 어제 내가 얼마에 드린다 그래? 그저께.
그저께.
어.
가격? 음, 왜 없지?
그럼 어제가?
아니, 어제 아니고,
어제, 어제? 미아 씨한테 하나 드렸는데.
음, 육만, 아니, 어제 아닌 것 같아.
아이고, 육만 삼천 원 드릴게요. 예. 육만 삼천 원이 아니고 육만 구천 원이 맞는 가격일 거예요.
오만 구천 원이에요.
어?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드려서 세상에 웬일이니. 자, 오만 구천 원 가겠습니다. 조금 더 받으면 혼나요. 예, 고객님들한테. 자, 오만 구천 원. 요렇게 티하고 코디해서 입으시면 어떨까요? 요 나시티에다 이렇게 하나 입어 놓으시면은 저렁저렁 요 반짝이가 있어서 좀 시원하게 보이고 아싸라게 깔끔하고요. 외출복이 되십니다. 이런 거 너무 이뻐요, 손님. 자, 요렇게 보세요. 색상은 두 가지고요. 사이즈는 프리가 있고 라지가 있, 저기 엑스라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큰 분들이 들어오셔도 돼요. 요거는 제가 입으니까 조금 좀 적은 듯 하지만 그냥 그럭저럭 입을만 해요. 근데 요건 좀 제품 자체를 엄청 신경 쓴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떠세요? 이쁘시죠? 요 반짝이랑 요렇게 코디하시면 되고요.
음,
요거는 손님 있죠? 저희가 그냥 저렴하게 요거 저렴저렴.
음. 지퍼고,
지퍼로 달아서 겉옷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점퍼, 여름용 점퍼예요. 결국은 하나만 입는 건 아니고 겉옷으로 걸치기 점퍼입니다. 여름용. 요거 원단이 레이온 시원한 거 너무너무 예쁘고 여기다 망사까지 또 이렇게 돼서 아주 뭐랄까요, 눈으로 보는 그, 그 표현도 아주 시원하게 보인다고 말씀들 하십니다. 예, 조금 더 세게 받았던 거예요. 내가 어저께도 가격 조금 싸게 내렸으니까 그런 줄 아시고 생각 있으시면 하나씩 가져가시고요.
그다음에,
요거 나시티는 있죠. 요렇게 요거랑 세 가지. 음. 요거는 나시티 자체는요, 저희가 솔직히 이제 없어요. 두 개가 요게 요렇게 두 개 만 오천 원씩. 필요하신 분 계시면 오늘 찜해 주세요. 없어요. 물건이 두 개가 다예요. 요거는 요렇게만 만 오천 원씩 네, 받아주세요. 그렇게 해서 하나씩 사시면은 돈 벌어 가시죠, 손님들은. 그리고 이제 오늘은요, 제가 요렇게 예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전번에 한번 내가 보여드렸더니 손님들 몇 분이 가져가셨어요. 전 큰 분들 허리 삼십육, 뭐 삼십팔까지도 무조건 통과. 아주 예쁘고 요런 거는 손님 마가요. 일반 마가 아니고 이건 완전 국내산, 중국산 그런 거하고 조금 질이 다른 겁니다. 아시겠죠? 사이즈 좀 보시겠어요? 사이즈가 요거는 있죠? 럭셔리하게 이렇게 좀 퍼지게 입는 옷이에요. 이걸 누가 딱 끼게 입으려면 뭐 허리가 이건 뭐 솔직히 사십오가 돼도 맞을 텐데 그게 아니고 패션 자체가 요거는 약간 와이드하게 늘어지게 이렇게 해서 퐁당하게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입어 놓으시면 멋이 더 있죠. 여기다가 검정 바지도 예쁘시지만 여기다 하얀 마바지 같은 거나 뭐 원하시는 거 많이 있잖아요. 청바지 같은 걸 코디하셔도 정말 이쁘시거든요. 요거 너무 괜찮으셔요. 요즘에 시원하게 그냥 있죠. 청바지를 외출을 하는데 요거는 우리 실키 청바지 너무 괜찮아요. 어휴, 저 큰일 날 뻔했다. 저거 다 쏟을 뻔해. 음. 자, 요렇게. 요게 자연 말고요. 내추럴이에요. 아주 아주 오리지널 똑같은 거. 더 비싸게 사실려면 백화점 가셔야 되고 저희 집에서 사시게 되면은 좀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 패턴이 너무 멋지게요.
그다음에 소, 소매, 어, 요렇게 넓게.
세련되게 나왔습니다. 소매도 그렇게 조금 좀 있죠. 독특한 풍이, 풍으로. 그리고 여기 진솔 여기 있죠. 진동을 넓게 잡았기 때문에 요거 손님들 있죠. 조금 여기 살집 있으신 분들이 입어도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너무 이쁘다고 봅니다. 가격이 조금 센 게 험이에요. 요거는 진짜 다른 것보다 조금 비싸서 그게 한 가지 험이에요. 요거 칠만 구천 원.
색깔은 요거하고 지금 현재 있죠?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요것도 완전히 색상 이쁘죠? 은행색. 은행색이라 그래. 뭐라 그래야 되지? 새싹 색깔이에요. <laughs> 이뻐요, 색깔이. 근데 요거는 내가 보니까 삼십육은 아니고 요거는 팔십팔 널널하고 구십구까지. 구십구까지는 입으셔요.
여기가
더, 더는 안 되시고 요거 뭐 꼭 여기를 끼는 게 아니라 이런 거는 약간 오픈해 주시면 또 멋스러워요.
좁아.
요렇게 해서 오픈해서 입으시면 돼요. 여기가 혹시 좀 껴서 싫다? 오픈하세요. 괜찮아. 그런 게 패션이 멋지거든요. 여기 나그랑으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손님 여기 어깨선이 좀 좁아 보이고요. 편안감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또 이렇게 해서 주름을 잡았습니다. 네, 너무 편하죠? 보기만 해도 벌써 옷이 뭐랄까 후랑후랑한 게 전혀 몸에 들러붙지 않는 스타일. 요거는 손님 있죠? 제가 가격을 요거는 칠만 오천 원, 요거는 칠만 구천 원 보셨죠? 그러고 손님 있죠? 저희가 말을 갖다가 이게 사실 시중에 깔리질 않았잖아요. 그래서 좀 좋은 걸로만 권하긴 하는데 요것도 손님 있죠? 사이즈 크고 좋아요. 요것도 국내산 요 바느질 나온 거 보시면은 아마 왜 비싸게 달래는지를 알고 또 딴 데 가셔서 소매에 가시면 비싸요. 요거 우리가 여기서요 칠만 오천 원씩 드립니다. 색상이 두 가지예요. 다 이쁘거든요. 음. 자, 요렇게. 요것도 색깔이 코발트 진짜 시원해 보이죠? 청량감을 최고예요. 한여름에 요거는 요렇게 해서 소매를 접으셔가지고 모양을 좀 내세요. 응? 요렇게 놀러 가실 때도 필히 사진빨 최고입니다. 네, 아주 이뻐요. 요렇게. 기장이 요건 길게 나오질 않았습니다. 약간 짤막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뭐 아주 지나치게 짧진 않아요. 엉덩이 위로 딱 오는 거니까 그냥 배도 그렇게 커버가 되고요. 너무 이뻐요. 칠만 오천 원씩. 국내산 마 최고 좋은 거. 요거 사이즈는 요렇게 재면 품은 뭐 구구 충분하셔요. 그러니까 팔십팔 반까지는 넉넉하게 입으시기 좋죠. 요거 요렇게 보세요, 손님. 외출복이 되시는 거니까 요런 거 하나씩 그냥 장만하세요. 또 있고 또 있지 않습니다.
이제 저 잠바 세일해서 하나 끝내죠, 이모. 예, 그거.
이거?
예.
이게 뭔지 아시죠, 손님들? 바람막이. 근데 색깔이 요 민트만 남아있어요. 민트만 이걸 모르고 저 안에 들어있는 거를 우리가 잘 못 찾아내가지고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있죠, 싸게 드리려고요. 이거 원단값도 안 나요. 원단 이게 비싼 저기 요로 저기 저 저 원단이 이게 지금 비싼 면 소재예요. 이거 약간 섞였는데도 이게 덥지가 않아요, 손님. 요거 있잖아요. 제가 아 특별히 드릴게요. 요거 이만 이천 원씩만 주신 애가 있죠. 얼른 보내드릴게. 이게 원래가 삼만 구천 원짜리. 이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제가 개수를 좀 빼려고 욕심사납게 좀 잘해드리고 있고요.
사이즈랑
사이즈가 이건 아주 크진 않아요. 요거는 조금 그러니까 조금 풍이 이거 좀 젊은 스타일이에요. 아주 나이 들어 보이는 엄마들 풍보다 요즘은 근데 엄마가 뭐, 뭐 나이 그런 거 안 따져. 이쁘게 입을 마음 있으시면 색깔이 요거 지금 이쁜 색깔이니까 이만 이천 원 드릴게. 얼른 주문하세요. 그럼 내가 보내드릴게.
팔십팔까지? 팔십팔.
팔십팔까지는 충분하죠. 요거가. 요거는요, 팔십팔짜리 엄마들은 뭐 기본이라고 봐요.
이제
요즘은 큰 사람들 위주로 나오니까 옷이.
장마철이나 이럴 때 입으면 햇빛 지고
여름에 비 오고 눈 오고 할 때 너무 좋아요.
눈이 안 와요, 여름엔.
눈 와요. 크리스마스예요.
모자 좀 해보세요, 모자.
제가요? 아, 모자를 왜 입으래요?
예, 예, 요렇게.
왜 쓰래요?
<laughs>
<laughs> 아니, 여름에 비 오고 이럴 때는 하나 정도 넣고 다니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입으실 거예요. 야외 놀러 친구분들 여-, 아주 진짜 좋은데 색깔도 그냥 이쁘잖아요.
음.
그죠? 색깔도 이쁘고 고급지게 나왔어요. 네. <laughs> 이만 이천 원. 이걸 내가 왜 선전을 해야 되는지 몰라요. 저 아줌마 때.
<laughs> 이제, 이제 마무리해요.
하기 싫어. 그렇게 하고 손님들 내가요 이거 이걸 갖다가 아휴, 한 번을 내가 못 보여주는 거야.
시간 없어요.
이거 한 번도 못 보여드리고 있어. 이거 비싼 거 갖다가 이건 완전히 있죠. 여기는 망사. 요거는 이중으로 여기다 망사를 한 입을 더 얹어가지고 이렇게 하피스를 박았습니다. 조롱조롱하게 하피스가 있음으로 인해서 요거는 아주 뭐라 그럴까요? 좀 시원하게 보이기도 하고 품위가 있어요. 고급지게 나왔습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세요. 이거는 오만 구천 원 주셔야 돼요. 이거는 그 대신에 원단도요 비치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손님. 얇은데도 하나도 비치지도 않고 신축이 강하고 사이즈가 요게 지금 있죠? 육, 칠, 팔, 구, 백까지. 이게 백이거든요. 백이면은 손님 있죠? 허리 삼십육까지 입는 겁니다. 여기 진동 같은 데도 이건 끼질 않아요. 왜냐면 신축이 있어서요. 너무 이쁘다고 봅니다. 자, 멀리서 한번 보세요. 제가 까만 바지에다 이렇게 요렇게 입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진짜 이쁘게 나왔습니다. 네, 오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색깔, 사이즈 큰 거 작은 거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 계시면 들어오세요. 전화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삼만 구천 원. 사이즈는 요것도 큼직하고 좋은데 요거는 이제 하피스도 안 뿌렸고 이중으로 했어도 요거는 제원단 요렇게 비싼 원단을 안 썼기 때문에 삼만 구천 원. 그 대신에 요건 사, 사실 세일 가격이에요. 원 파는 파격 세일이니까 원 파는 시세는 그렇게 싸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시겠지만 너무 이쁘다고 봅니다. 자, 여기 브라우스 이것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비싸서 지금 못 팔고 있는데 손님 임자 나서시면 진짜 손 들어주세요. 제가 하나 그냥 싸게 드릴게. 응? 요거 원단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하들하들한 게 여성스러워요. 요거 이걸로 그냥 제가 하나 남았으니까 손님 싸게 드릴까요? 오만 구천 원. 어떠세요? 괜찮으시죠? 어떻게 게스트 들어오세요?
아, 아니, 아니요.
출연하고 싶으시면.
아이, 그건 아닙니다.
<laughs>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제 컷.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요. 또 뭐 내일이 있으니까 나 이거 하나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안 돼.
미안하지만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안 돼.
여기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 손님들한테 설명하려고 그래요. 자, 브라우스 이거 오만 오천 원, 색상은 흰 것과 검정 두 가지, 사이즈는 구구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요 조끼는 요거 육부터 백까지 있습니다. 사이즈가 요것도 큼직한데요. 오늘 그냥 싸게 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 괜찮으시겠어요? 예, 이쁘죠? 오늘 요렇게 해서요, 손님 보여드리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요렇게 해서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